<laughs>
어, 너야.
이거 방 만든 사람이 술래래.
아이 새끼. 아, 뭘로 죽이지? 오케이. 커피포트 너로 정했다.
오, 나 공격하는 거야?
어, 야, 저거 봐라.
새. 새끼야! 오, 씨발!
나 저거 봐라. 어, 여기 개사기인데 이 자리?
죽었죠?
어, 누구 죽었어.
아, 씨발 죽었다. 위, 아, 아, 씨.
형, 저 라디오 좀. 여기 안 죽어?
아! 어, 나 막 시야가 흐려져.
아이, 새끼.
오, 죽네? 나도 봐봐라.
아우. 근데 세 명 다
거기서 뭐해, 이 새끼들아!
천장에서 정마하고 있어.
거기서 뭐하냐, 이 새끼야!
야, 리얼.
어디 뜨? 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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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안녕.
무빙, 무빙. 어, 됐다.
컬러, 컬러. 어디 그리 바삐 가시나.
같이 가.
샷건은 신중히 써야 된다네.
난 널 보고 있다. 아우! 기습 공격! 아우!
어디야? 나와봐.
어, 커튼.
나 커튼인데? 어딨어 너?
봤다. 나는 봤다.
나도 봤어.
어?
새끼 연기한 거야 이 새끼야. 아, 시작하시게나.
하하하하. 다
아, 허리에 문신이 아주 참 보기 좋아요. 밟아봐요. 밟아보세요. 밟아보세요. 못 밟죠? 예. 못 밟죠?
어디 있어? 날파리가 날라.
안녕.
오!
뭐야, 뭔 개소리야?
냠냠. 오!
오호호.
일로와.
야, 나, 나, 나 봐봐. 나 뭐 먹으니까 엉덩이에서 뭐 나오는데?
나 뭔데? 어딨어?
어, 쌌다, 쌌다.
어, 뭐야?
네?
뭐 하는 거야? 얘 막 이상한 소리네. 오케이. 아, 목숨이구나. 아. <laughs> 아, 어, 뭐야, 나 죽었어.
뭐야, 나 죽었어. <laughs>
뭔가 있을 것 같은데.
야, 거의 다 나왔어. 좀만 더.
어... 조용히 하네?
Nope.
<laughs>
아! 바퀴벌레 죽여. 우리 이제 우리 시대가 온 거야. 싫어라니? 아! 아! 마지막 목숨 내가 소중히 간직하마.
과자, 과자, 과자.
뭐가 돼, 뭐가 돼, 뭐...
뭘 처먹어, 이씨.
아!